자, 이번에 사이버 헤일로 잔나 프레스티지 일러스트가 공개가 됐는데 어, 되게 멋있죠? 일단은 토큰 이천 개, 아마 또 구 패스 이벤트가 있는 거겠죠. 그래서 토큰 이천 개로 구매가 가능하고 어, 진짜 예쁘다. 뭐 인게임은 좀 유튜브 댓글에 말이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일단 일러스트는 역시 끝내줍니다. 프레스티지 이 점 영이. 뭐 다른 거 잠깐 보자면 탈론 이랬고 약간 좀 기존 lol 일러스트와는 좀 다른 느낌이 들죠? 진짜 그냥 일러스트 작품 보는 느낌? 기존 스킨 일러스트는 그냥 음, lol 스킨 일러스트네 이런 느낌인데 이건 진짜 그냥 뭔가 팬 아트 느낌도 나고 너무 잘 그려서. 탈론 이게 아무튼 잔나 아, 진짜 멋있다. 씹덕 느낌. 씹덕 느낌은 아닌가요? 오타쿠의 그걸 막 내뿜는 에코였고 이게 세라핀, 신드라 이렇게 이 점 영이 나왔었는데 약간 프레스티지 이 점 영은 대부분 색깔이 푸르스름한 것 같죠? 탈론 이후에는 어, 그런 것 같은데 세나 약간 파란빛, 파란색, 노란색. 탈론은 여전히 노란 색깔 있었고 이 파란 색깔, 노란 색깔, 이것도 약간 파랑 노랑, 이것도 파랑 노랑 좀 섞여 있었죠. 들어가 보면 이것도 파랑 노랑. 이 점 영 컨셉이 어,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. 예전에는 금색 떡칠이었는데 이제는, 근데 요게 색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하늘 색깔 되게 예쁨, 고급진 것 같아요. 그냥 금색 하는 것보다. 이런. 근데 케이디에이 느낌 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이거 잔나가 아무튼 이렇게 일러스트가 예쁘게 나왔다는 거. 음. 그렇습니다.